그렇지. 딱 그 정도 느낌으로. 그리고 이거는 아무것도 일절 쓰지 말고 선생님 그냥 이 lie각만 잘 지키고 있어. 그렇지. 오케이. 오, 지금도 첫 샷 치고 너무 좋아요. 오케이. 할 때 몸이 오른쪽으로 돌아갈 때 샤프트는 좌측에 있었으면 좋겠고, 몸이 좌측으로 돌아갈 때 샤프트가 이렇게 있어. 이렇게 맞았으면 좋겠어요, 저는. 있죠? 약간 이렇게. 이렇게 유지하고 가는 느낌? 근데 이게 이렇게 약간 돌아가니까 이거는 이제 내려올 때 돌아가는 거고 올라갈 때는 최대한 유지하고 있어야죠. 저는 왼쪽으로 살짝 갈 때 몸을 돌리거든요. 그러면 얘랑 얘랑 이제 이렇게 변곡을 만들어서 좀 더 장력을 줄 수 있잖아요. 그럼 저는 그냥 클럽을 잡고만 이렇게 잡고만 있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트는 거죠. 그러니까 뭐 별도의 뭐 어떤 동작들이 없잖아요. 근데 이제 코어만 이용해서 움직임을 가지니까 이렇게 좀 따라가는 형태의 느낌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스타트할 때 헤드가 웬만해선 뒤로 안. 와우, 이런 거 너무 좋다. 이거 얼마나 좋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갔을 때 페이드로 이런 정도가 나오는 게, 와우, 좋다. 그러니까 이렇게 보내버려요, 채를. 너무 좋잖아. 그죠? 높은 탄도 약간 드로우성 구질 잘 나오고.